여러분들이 씹덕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, 친구가요, 저한테 이제 뭐 쪼친구나 공주친구나 뭐 노래 요즘 듣는 거 있냐 이러면서 노래 추천해달라는 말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노래를 몇 개를 이렇게 추천을 가끔 해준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왜 너한테 항상 추천받으면은 넌 왜 맨날 씹덕 <laughs> 노래만 왜 맨날 추천하냐 막 이러면서 막 맨날 너한테 물어보면 제이팝밖에 추천 안 한다면서 저한테 그 다른 칭호가 생겼어요. 저 별명 하나 생겼잖아요. 씹덕 여왕이라면서. <laughs> 저한테 씹덕 여왕이라 그러던데요 이제. 아니 씹덕 여왕이라고 하는데 이게 맞아? 솔직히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씹덕이라고 하면은 그건 기만이에요. 저는 씹덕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덕력이 부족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씹덕 여왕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더하다고요? 아니에요. 저 여태까지 본 애니메이션 하면 진짜 몇 개 안 돼요. 러브라이브 어디 갔냐고요? 러브라이브는 솔직히 이게 이미지가 니코니코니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진 거지. 뭐 뱅드림이나 뭐 보치더락이나 다 비슷한 그 깔 아니에요?
어제 러브라이브로 배워서 빌딩 맞추는 거 보고 확신했어요.
왜요? 러브라이브에도 UTX로고 나온단 말이에요. 예, 진짜예요. 다 비슷한 거예요. 그게 다 씹덕이잖아. 그래요? 네.
리스야, 우리도 극장까지 가서 애니를 보지는 않는다.
왜? 아니, 왜요? 왜요?
애니메이션 안 보고 님 방송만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.
아, 그러네.
레나.
그러네.
니코니코니?
니코, 니코, 니.
니쿠가 국이라는 건 아는데 무슨 뜻임?
아이, 있어요. 그런 거. 아이, 또 익명이 또 만천 치즈 고맙습니다. 치즈 만두냐. 감사합니다. 그 니쿠가 아니라 니코라고요. 니코, 니코니. 아나타노 하토니 니코, 니코니. 애가 내 여자와 니코, 니코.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. 니코니야, 미나노, 뭐, 너.
샤!
이래서 10.